안녕하세요. 아로마다육입니다. 멀로나 라울을 사랑이라고 표현하죠. 다육이를 키우는 분들이 많이 말씀들 하시잖아요. 그중 멀로는 안 키우는 분이 없고 더욱 많이 키우고 싶어하는 국민 다육 중에 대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저 또한 멀로를 좋아해서 크게는 25cm 정도부터 작은 아이 100두부터 150 정도 되는 아이들까지 키운 적이 있는데요. 물론 지금도 50두 정도 되는 아이가 있을 것 같아요. 초보자분들께 꼭 추천하고픈 아이랍니다. 자연군생이 많이 없는 멀로는 철화가 풀린 군생이거나 잎꽂이 군생, 오래 키우다가 군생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잎꽂이를 해도 군생이 많이 안 나온답니다. 제 경험으로는 외두를 오래 키우다 보면 10cm에서 15cm 정도 되었을 때 자구를 달기도 하는데요. 그 조건은 많이 굶겼을 때 아이들이 자구를 내더라고요. 식구수 늘리기 싫어하는 멀로는 1두에서 3두 사이에 자구를 늘리고요. 그래서 자연군생이 더 귀한 듯하고 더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 멀로와 비슷한 아이로는 라우리 린제, 성형, 그리고 미니멀로가 있는데요. 멀로는 라우리 린제에서 만들어진 교배종이라고 하더라고요. 세 아이를 구별한다면 성형은 물듦이 맑은 분홍빛으로 물들고요. 잎장은 멀로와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. 라우리 린제는 잎장이 조금 뾰족하고요. 뒤에 잎장이 각진 느낌이 조금 있는 듯 합니다. 멀로의 종류에는 홍멀로와 오렌지 멀로가 있는데요. 홍멀로는 약간 분홍빛으로 물드는 아이를 홍멀로라고 하고요. 오렌지 멀로는 피멍을 내면서 물드는 아이를 오렌지 멀로라고 하는데요. 많이 묵었을 때는 모든 아이들이 다 똑같아지는 것 같습니다. 유독 백분이 많은 멀로는 손으로 만지시지 말고요. 장갑을 이용하셔서 분갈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. 이런 아이 종류에는 파랑새 라우이, 블루 서프라이즈, 야콜 등등이 있습니다. 멀로도 다른 아이들처럼 금과 철화도 있는데요. 금에는 변이금과 복륜금 두 종류가 있답니다. 물론 사랑을 많이 받는 건 복륜금과 철화겠죠. 그 많은 철화 중에서도 멀로 철화는 대륙분들이 워낙에 좋아하셔서 묵은둥이 이쁜 아이들은 다 대륙으로 시집을 갔고요. 지금 국내에도 큰 아이 묵은둥이들은 많이 없어서 몸값이 아주 거하답니다. 만약 여러분들이 철화가 없으셨다면 작은 아이라도 들여서 꼭 키워보시길 추천합니다. 또 철화가 자라다가 자연군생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. 일부 철화가 풀려 쌩얼이 많은 철화로 자라는 철화들을 더 좋아하시더라고요. 철화의 얼굴 하나가 크게 있는 아이를 대륙분들이 용의 머리라고 표현하면서 사랑을 많이 주셨다는 이야기도 있고요. 저 또한 이런 수형을 가진 아이들을 많이 좋아한답니다.
지금 보이는 이 아이는 철화에서 풀린 자연군생입니다. 워낙에 자연군생이 없는 멀로는 이렇게 철화에서 풀린 자연군생이 있는 것 또한 행운입니다. 이런 아이들을 서로 살려고 하죠. 또한 5, 6월 달에 되면 철화들은 물조심을 해야 하는데요. 여름이 되기 전에 습해지기 시작하면서 철화들이 많이 내려앉기 때문에 품을 떠나보내지 않으려면 미리 준비하셔서 물 줄 때 위에서 주시지 마시고 테두리를 주시거나 또 낮은 저면관수를 하셔서 주시고요. 또 영양제 등이나 칼슘제 등을 이용하여 아이들을 튼실하게 미리 준비하시는 것 또한 아이들을 함께 오래 키우는 방법인 듯 합니다. 멀로가 없으신 분, 또 멀로를 더 많이 키우시고 싶은 분, 또 멀로로 자연군생을 더 만드시고 싶은 분들 이번 기회에 도전해 보시고요. 튼실한 멀로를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멀로는 사랑입니다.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